오천 원이든 만 원이든 이렇게 꼬리 잡기 해서 이렇게 슈퍼챗이라는 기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아, 달려라 동주님. 달려라 동주님 들어오셨나요? 아, 여기 저 아직 보이진 않고 있어요. 예, 달려라 동주님께서 또 소중한 에, 후원을 유기견 없는 세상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셨고요. 아, 진주댁 오헤라님, 네, 진주댁 우리 썬플라워님, 봉사하는 삶 늘 감동받습니다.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에, 많은 분들이 소중한 후원을 같이 해주셨습니다. 이분들은 유기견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복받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아, 지금 현재 그 조동진 선배의 그 나뭇잎 사이로 나뭇잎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나뭇잎 사이로 전해드렸어요. 예. 며칠 전에 뭐 겨울분에 초겨울 이렇게 뭐랄까 어, 재촉하는 비가 내리는 바람에 뭐 다 낙엽 다 떨어지고 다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네. 나뭇잎 사이로. 아, 여러분들 나뭇잎 사이로 한번 걸어보는, 손잡고 같이 걸어보는 그런 길이 이 벚꽃길 카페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길 밖에는 차창에도 나오고. 어때? 저기 영희 씨 한번 바깥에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뭐 예쁘기도 하고요. 경치도 좋지만 어, 오늘 또 아까 유기견 말씀하셨지만 저도 사십 년 전에 강아지를 키우다가 저희 어머님이 그 추석날인가 잊어먹지도 않는데 그 예전에 쥐를 잡는다고 쥐약을 놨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옛날 지향나고. 예, 예.
그 약을 먹고 죽는 바람에 그 다음부터는 음, 키우지 않고 있다가 작년 유월부터 또 우리 애들이 예
네, 뚱이. 그 뚱이가 제가 뚱입니다. 여러분들, 그 뚱이가 접니다. 예, 근데 뚱이가 집에 가면 또 있어요.
지금 일 년 한, 네, 일 년 한 오 개월 됐는데요.
예, 예.
어, 보면 이렇게 말을 못 하잖아요, 동물들이.
아, 그렇죠.
쳐다보고 있으면 어떤 가끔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쁜 강아지들을 버리고 그런 게, 예, 하지 마셔야 되는데.
네. 네, 그런 거를, 어, 진짜 몸소 실천해 주시는 우리 김해통기타 플라워님이 계시고, 또 이 앞에 입구에 보면 여러분들이 현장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저 소중한 후원을 통해서 유기견들의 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가실 때든 항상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황영 씨가 지금 개인 솔로 앨범을 다시 냈죠?
그렇죠. 유월에 이제 열여덟 곡이 수록된 씨디를 발매했었는데요.
씨디하고 유에스비.
유에스비는 얼마 전에 또 이제 발매를 했죠.
네, 얼마 전에 같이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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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어, 그 씨디하고 유에스비는 나중에 이따 가실 때 친필 사인을 다 해주셨죠?
네, 해드릴게요. 아, 안 했어요.
네, 친필 사인을 해주시고 기념 사진 같이 찍을 수 있는 시간 타임을 또 마지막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안 했어요. 해드릴게요.
자, 이어서 들려드릴 수 있는 노래가 어떤 노래가?
예, 이번 솔로 앨범에 수록이 돼 있고, 어, 소리새 앨범에 수록돼 있는, 어, 꽃이 피는 날에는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꽃이 피는 날에는.
아, 이게 찾으려니까 잘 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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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없어지긴 뭐 찾으면 되죠, 뭐. 그렇잖아요? 없어졌으면 찾으면 되는 거고. 아, 됐어요. 자, 가겠습니다.
꽃이 피는 날에는 나는 사랑할래요. 따스한 눈길로 그대를 난 사랑할래요. 바람 부는 날에는 나는 노래 불러요. 노을빛 물들은 들녘에 노래를 불러요. 아, 젖어드는 이 마음 난 어쩔 수 없어요. 아, 별빛 내린 거리에 나 홀로 외로이 서서 새벽을 기다리며 모든 걸 잊어야지. 꽃이 피는 날에는 나는 사랑할래요. 바람 부는 날에는 나는 노래 불러요. 노을빛 물드는 들녘에 노래를 불러요. 아, 젖어드는 이 마음 난 어쩔 수 없어요. 밤 별빛 내린 거리에 나 홀로 외로이 서서 새벽을 기다리며 모든 것 잊어야지. 꽃이 피는 날에는 나는 사랑할래요. 꽃이 피는 날에는 나는 사랑할래요.